남성 동성애자들이 항문 관련 질환에 많이 걸리냐는 질문이 가끔 있습니다. 미국 질병관리본부나 영국 보건국은 그렇다고 답하고 있습니다. 미국 국립암연구소에 따르면 미국은 1990년대 초반부터 전반적으로 암 환자의 사망률이 감소하고 있으나 항문암에 의한 사망률은 매년 2.9%씩 증가 추세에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즉 미국의 항문암은 기타 암 환자 감소 동향과는 다르게 역행하고 있는 것입니다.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미국 내에서 항문암 환자가 2017년 신규로 8,200명 발생할 것이며 같은 해 1,100명이 항문암으로 사망하게 될 것이라고 추정치를 발표했습니다. 이러한 항문암 증가의 핵심 그룹이 남성 동성애자들임을 미국 보건당국은 경고하고 있는데요. 미국 질병관리본부는 미국의 MSM, 즉 남성 동성애자들은 이성과 성관계를 가지는 그룹보다 17배, 즉 1700%나 항문암에 많이 걸리고 있다고 홈페이지를 통해 알리고 있습니다. 남성 간 성접촉과 같은 위험한 성행태가 결국 항문암과 같은 병과도 직결됨을 보여주는 의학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.